아니 없어가지고 일회용잔에 담아요.
아, 네. 비 오는 줄 알았는데. 역시 다 먹은 테이블.
생각보다 충분히 만들 수 있으니까. 저는 40인분까지 만들어봤거든요.
먹어볼까? 아니야, 상관없어. 진짜 자연스럽게 행동하라고 했지.
이거 한번 뜨는 것만 찍고 싶은데.
아, 내가 또.
뜨는데?
아, 어.
아, 그때 신호받던 게 41이잖아.
맛있다.
1이었거든. 1이었다고.
43이었어.
1인 줄 알았어.
이 푸딩 되게 단단해야 되나?
당당하다고? 푸딩이 당당해야 된다고?
단단하다고. 그냥 젤리 같을 줄 알았는데.
그다음에 미드필더, 공격수 이렇게 있잖아.
맛있다.
그때처럼 올라가 줄래?
부산에 내려.
자유여신상.
한번 남자, 여자애들도
미안, 일어서서 이걸 눌러야 돼.
아,
혹시 이게
해방 말고.
앉아봐.
아니면 광복 말고
화면이 안 나와서. 아이고. 화분에
이후 컨텐츠로 갈까요? 이거 한번 해보고.
조금만 내려줘.
좋아?
아니 그렇게 말고.
많이 모으면
손목을. 여기서 뒤로 가면 돼. 네가.
뭐 너희가 결혼을
그래, 그래, 알아서 하겠지.
뭐 알아서 해.
방조는 아니고 그냥 뭐 나이 여자친구 남자친구 애들이 이렇게도 어떻게 보면 1대1로 미팅하는 건 아니지만 네. 그렇다고 남자친구 있으시다고 남자는 아예 손절 쳐야 된다 이건 아니고
진짜 택배 있어. 여기 앉아.
그러지 않을까?
그런가?
굳이 못 물어봐요. 네, 이렇게 정리해가지고 카톡으로 장문 드려도 되죠? 그거 드릴게요. 오케이, 한번 가봅시다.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. 오케이, 한번 마음에 안 모아봤거든요. 마음에 한번 가보시죠.
근데 뭐가 맞아요.
아니면 하나만 넣어주더라고. 진짜 메인.
조금만 더 옆으로 가줄래?
진짜 딱 이건 이렇게 해가지고 애들 쇼맨십으로 보여주는 거지.
오케이.
그거 찍어서 올리기도 좋겠네. 우리 파티에서 인기 너무 좋고.
방금 뭐라고 했어? 뭐 짜증난 소리 들은 것 같은데?
그러면 이제 계좌 있으시니까 자연스럽게 갈 수 있고.
너무 좋다.
저는 음식은 포기 못할 것 같아요.
오케이, 오케이. 근데 그거
100 이상은 가져가고 싶은데.
못할 것 같아.
아, 근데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빗소리가 엄청 크지 않나?
약간 무섭다.
어, 약간 시끄러운 정도? 빗소리.
사진 골라줄 수 있나?
줘봐. 가보자고. 아니, 그런 거 하지 마. 깊은 척 하지 말고. 아니, 한 옆모습, 옆모습. 이런 느낌 좋거든? 이런 거 약간 잘 살리면 될 것 같은데. 그러니까 네가 맨날 똑같은 사진만 찍잖아, 솔직히. 같은 구도에서, 같은 표정으로. 그래서 이렇게 아예 남이 찍어주는 약간 올려봤으면 좋겠다, 네가. 뭔 말인지 알겠지?
원래 꾸밍하는
의식하지 마. 지금 니는 사진 찍고 있는 거 모르는 거야. 내가 지금 고찰하고 있는 거야. 아니면 아예 저쪽 쳐다볼래? 어. 됐고, 됐고, 이제 이쪽에. 한 여길 쳐다봐. 어, 그래, 그래. 좋아. 그래, 그래. 야, 봐봐. 뭐라고 할 때, 봐봐.
나왔어.
어. 괜찮지? 잘 나왔지?
니도 한번 내처럼 찍어보자, 그러면.
어?
그냥 이쁘더라고. 아, 그럼 니도 머리를 자연스럽게 이렇게 넘겨봐. 자, 아니, 완전 천천히 이렇게 할게. 시작합니다.
시.
니도 여기
오, 괜찮은데?
맞지? 아까 이 포즈 예뻤다. 이렇게 어깨 하면서 미소 짓는 거. 이렇게 하는 게 예뻤는데, 아까 이렇게 하는 거 예뻤는데.
어, 나왔다.
딱 좋아. 네가 솔직히 한 달에 커피를 한두 번이나 산대. 딱 그게 들리는 거야.
기억나나, 어제?
했던 말 계속하고.
어. 좀 지치더라고. 그래서 내가 <laughs> 니 기억나는지 모르겠는데 주희야 이제 내가 씻을 거다. <laughs> 걔가 그만하라 했어.
아니다. 잘 어.
끊었다 얘가. <laughs> 내가 참다 참다. 나 씻을게. <laughs> 말하고 있는데 나 씻을게. 어제 진지 냉정해져야 돼. 이거 한 5천 번 들었거든. <laughs> 냉정. 그 냉정을 넘어서 얼음이 되려고.
그래서 오히려 상황이
약간 나는 약간 그런.